지구의 뒤집기 실력, 늘어난 뒤집기 실력 보세요.
자,
늘어난 헤딩 실력. 쫑.
그나마 좀.
늘어난 헤딩 실력. 꽁.
응, 왜? 응.
언제 일어날 건데?
조금 이거는 한다.
아, 머리 힘을 줘. 엉덩이를 딱 미, 엉덩이를 딱 아니 엉덩이를 딱 이렇게 눌러주면 하더라고. 머리는 안 잡아주고 이렇게 하면 지가 오 봐.
응, 응, 된다, 된다.
이렇게 하면 고개를 들어.
응, 머리, 머리 된다. 머리.
좀 더 좀 더 그래 그런 느낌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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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어이구,
됐다, 됐다.
응, 응.
어이구, 잘한다. 어, 잘한다.
잘했어.
아유, 잘한다.
지구 잘했어.
뭐? 까이 꺼가지고 이칸다.
잘했어. 화이팅.
응, 뭐 이까이 꺼가지고.
천의 얼굴, 천의 얼굴. <laughs> 귀여우겠다, 귀여우겠어.
어린이집 가면 거기서 또 적응해야 되지. 초등학교 들어가면 또 공부 또 태어나자 말자.
일로 오세요, 아빠한테.
지구 화이팅!
아빠한테, 아빠한테 오세요.
엄마가 도와줄게.
어. 어이, 어이, 어이. 에.
어, 야, 아직도 오늘 바꾸고 없네.
밑에는 이렇게 평온하지만 짐승이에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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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보이지?
<laughs> 어, 짐승, 짐승 같아. 발가락이 우리를 닮아서 좀 길어. 응? 팔은 이렇게 작은데 발가락이 이렇게 길어요. 맹수. 저는 맹수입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그거 앉기 연습해야 되는데. 너 이제 다, 다 다음 달에 이유식 해야 돼, 지구야.
유식이 안 돼. 내가 봤을 때.
응? 멋지? 그, 그죠? 응, 응, 응.
할머니 진단 결과 뭔가요?
안 올라왔어요.
그러면요?
뭐, 뭣도 모르고 그렇잖아. 아직까지 조금 더 있어야 여기가 요래 만져보면,
와, 그러면 나중에 더 이것보다 더 난리 난다는 거잖아.
아니 이게 이거 쓰면 되는데 자기 이거 생후 일 개월 이 회 써도 된대.
어, 가슬, 약간 요래,
아니, 그건 그런데 지금 막 그렇게 아파하는 것 같진 않아가지고.
어.
약간 요 올라올 때 손을 깨끗하게 씻고 여기를 손으로 요렇게 해보라 카요. 뭐가 까슬, 어, 까슬까슬하게 약간 또 수세미 같이 있잖아요.
뚫고 나오려고 하나 봐.
까슬까슬하게. 어, 이야기 그만할까? 조금만 더 있다가, 오 분만 더
사탕이 아니라 약이네.
음.
있다가.
Drug pack active ingredient.
뭐라고? <laughs> 한국어나 똑바로 하세요. 아, 영어, 영어 책은, 동화책은 못 읽어주겠다.
What is What is Don't has a no.
됐다. <laughs> 좋아.
조용해주세요. 시끄러워요.
Game.
일단 이거 엘에이 갈비 할 거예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믹서기는
과일 갈아 넣어야지.
이거 말 안 해주고.
사과가 억수로 애매하네 이거. 음, 맛있다.
습관에 아빠가
햄버거리 먹어이 햄버거리.
이렇게 엘에이 갈비를 맛있는 걸 해줘도 골라 시켜 먹습니다.
저, 엄마 하는 거 한번 볼까?
양파 남은 거 다.
그렇게 빠는 입이 조금 똥구장.
만들 수 있잖아. 지금은 좋겠어. 그렇지. 옳지.
얼마큼 간장을 넣냐? 이제 물이 될 때까지 간장을 넣고 딱 먹어보면 간장 맛이 좀 난다 싶으면 그만 넣으면 돼요.
색깔이 되는 갈비 양념의 그 색깔이 간장이 간장으로 변하는 거였구나. 오늘 태어나서 처음 알았습니다. 생각보다 좀 달게 간을 해야 맛있는 거 아니야?
말을 되게 잘하신다. 못하면서. 생강 가루를 조금 넣겠습니다.
그거 지금 추가하는 거는 뭡니까?
생강가루.
그, 아, 기분 그분 다니 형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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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고기가 핏물이 빠지면 좀 희덕스그리해지거든요.
기덕수글이 무슨 뜻이에요? 정확하게 무슨 뜻이죠?
희덕, 더 희덕스그리 할 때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 전 전혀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전 서울 사람이어서.
서울 사람이에요?
<laughs> 예, 양념 포레이로 먹는 서울 사람이에요. 양념 감자 타임.
이렇게 절여 놓으면 됩니다. 뚜껑을 닫아가지고 물을 살짝 부어가면서 졸이면서 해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엘에이 갈비는 다 좋은데 너무 맛있고 좋은데 기름이랑 이 갈비 냄새가요. 설거지를 하기가 힘들어. 이 엘에이 갈비 구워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수세미를 아무리 빨고 닦고 빨고 닦고 해도 수세미의 그 기름때랑 고기 냄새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맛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이 입혀지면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설거지를 모아놔요. 모아놓고 저녁에 돌립니다. 저희가 신혼 때 이미 가전 가구를 다 구매를 해가지고 여기 올 때 딱 식세기 하나만 샀거든요. 그래서 이 년째 사용 중인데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 눌러붙은 것들 뚜껑 요리하면 여기 막 사이사이에 막 기름 튀고 난리 부르스거든요. 이런 것도 그냥 냅둬도 알아서 다 해준다. 아, 이것도 좀 심하잖아. 자기 밥 이거 내 밥.
아, 자기 다이어트 한다길래. 갈비가 끝내줘요. 그거 알죠? 국물이 끝내줘요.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들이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이제 국물이 응? 무슨 뭐, 뭐 어쩌란 거야? 이러면 요즘 사람. 이거 양념은 네가 뭐 어디 쳐보고 한 거야?
음, 그냥 했어.
이게 갈비가 푹 들어간 게 되게 신기하다. 집에서 한 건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겁나 맛있어. 난 이거 하려면 한 삼 일 혼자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양념 만드는 데만 <laughs> 하루 걸릴 때. 양념, 양념 재료 만드는데.
야, 한 삼 일 지나면 맛있긴 하겠다.
<laughs>
자기 다 먹고 내가 엄마랑 밥 먹을게. 애기 좀 봐줘.
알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지구가 꽃들을 보고 있어요.
지구가 뒤집개를 못하는 이유라면.
엉덩이 힘을 더 줘야 돼. 엉덩이 미는, 엉덩이를 밀지 않고 머리도 무겁고 엉덩이 미, 미는 힘이 좀 부족해. 엉덩이를 좀 밀면 돼.
아니야, 근데 여기는 힘이 안 들어가도 머리만 주면 힘 들어갈 수 있는.
근데 그게 잘 안 되지, 얘가.
아.
이거 누가 사줬냐 이거? 어떻게 귀여운 거? 저희가 tummy time을 연습을 굉장히 요새 많이 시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목을 잘 못 가누는 것 같지? 어, 도리도리를 많이 하는 게 목을 못 가누는 건가?
응, 맞아. 왜, 너 왜 그러지?
근데 유미한테 물어보니까 도리도리 많이 하는 거는 발달 과정의 일부래.
응? 응. 응.
도리도리 많이 하면 좋대.
도리도리 너무 많이 해. 여기 봤다 저기 봤다 여기 봤다. 선생님.
지금 몇 킬로시죠?
거의 뭐 팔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팔 킬로 넘지.
머리가 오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아기 좀비가 됐어 지금.
엄마를 먹으려고 해. 응.
산타 카카. 산타 카카. 원래 남, 남자애들은 원래 이렇게 팔딱팔딱거리고 이렇게 한시도 못 감아있고 그런 건가요?
너무 팔딱거려.
광어예요, 광어.
가만히 앉, 앉지를 못해. 자기 얼굴이 신기한 건가? 못생긴, 못생기니.
이앓이를 살짝 하는 것 같고 머리는 여전히 없다. <laughs> 머리는 여전히 없다.
머리는 여전히 우리가
밀어야 된다던데. 이 머리가 너무 좋아.
어, 나 좋아. 이 스타일 좋아. 나도.
그지? 근데 그래도 많이 자랐다, 야.
뭐 살았어. 좀 새까매졌어.
살짝 위로 살짝 올라왔다, 이제.
잡아먹히는 현장입니다.
아,
제 아내가 아기 좀비한테 잡아먹히고 있어요.
아, 느낌이 이상해요.
어?
아!
입을 웃는 척 웃는다.
아, 아파, 씨.
와, 카메라 들이대고 웃는다.
치발기 왜 안 주냐고 물으시는 분이 있는데 치발기를 안 씁니다. 치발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한 시 반에 먹었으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둥둥둥둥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둥둥둥둥.
어?
싫대.
이제 싫대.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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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웃어봐. 어, 웃어봐. 어, 그래. 할머니가 웃어봐. 두구두구두구두구 둥둥둥둥 두구두구두구두구 둥둥둥둥둥. 키가 커갖고 발이 이만큼 나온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둥둥둥둥.
뭐 하시는 거예요, 제 아들 가지고? 뭐라고요, 어머니?
음.
둥따 둥따
엄마 다리 부러지고 너 나이트 갔잖아.
뭐라고?
둥따 둥따.
그러신가요? 사실입니까?
아이고, 스물세 살 때예요.
따라준다.
아이고. 둥땅땅땅 둥땅땅 둥따라 둥. 알겠어요. 응.
빨리 해.
뭘 빨리 해. 빨리 하면.
무슨 <laughs> 무슨 무슨 부, 부족이세요? 목욕 목욕시키는 부족이에요? 애기 목욕시킬 때 이게 춤추는 부족이세요? 이게 춤추는 부족이세요? 내가 썸네일로 되겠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애기 목욕을 세 살, 네 살이 되더라도 아주 좋게 목욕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답니다.
너의 다섯 살 된 모습이란다. 웃기네, 이씨. 웃기나, 이 자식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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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금 벗은 모습은 노딱 먹기 때문에 여기까지 할게요.
그만하세요, 제발. 제발 두 분 다 그만해, 다 죽어. 뭐 하세요? 안돼, 엄마 머리 감으면 안돼. 엄마 머리를 잡고 있구나.
아, 진짜 육아 난이도 상승이네요.
엄마 머리 안 감은 지 좀 됐어.
머리채 많이 잡힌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럴 줄 몰라.
너 뭐하냐 내 와이프한테?
내 중고등학교 이후로 이렇게 머리채를 잡고.
손 떼. 손 떼. 내 와이프한테 손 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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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거기에 있었구나. 아, 나라. 나라. <laughs> 나라.
아, 잘못했어요. 좀 놔주세요. 아! 진짜 아파. 아, 그리고 엄청 근데 발, 발로 엄청 차 이제.
왜 네가 우냐?
그래서 이거 옷 갈아입히는데도 한, 한나절 걸리네. 우리네 어머니들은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키웠을까? 갑자기 또 따뜻해지면은 열 올라오거든?
아, 음.
태열 세럼 한번 발라주고.
얼굴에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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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기는.
쪽, 쪽. 눈썹 마사지.
<laughs> 끝입니다, 끝. <laughs>
안녕하세요. 귀엽게 생겼지?
니 얼굴 보고, 니 얼굴 보는 거 좋아하잖아. 자기 얼굴 보고 웃는디.
잘생겼나봐, 지가 봐도.
좀 귀엽게 생겼죠.
인상 좀 피라, 인상 좀.
<laughs> 이 얼굴이 신기하다. 이 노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조용 시켰어.
아빠, 아빠가 조용시켰어.
미안해. 귀에 대고 귀.
와, 씨.
괜찮아. 지구야. <laughs> 엄청 좋아하는데? 지구야, 아, 어디가? 어, 침이다, 침. 아! 미안해, 미안해. 엄마 미안, 엄마 미안. 근데 엄마 입에 침이 떨어져서 네 침이 떨어져. 지 발가락에 지금 관심 가진다니까. 그렇게 앉아놓으면 여보. 지 발가락만 만져 지금. <laughs> 귀여워. 신기한가 봐. 그리고 발가락 엄청 움직여. 지 입에 넣으려고 씨. 진지하게 짜파게티 먹어야겠다.
응. 처음 계십니다. 지구는 여기 뒤에 자고 있고요. 저희는 밥을 먹어볼게요. 와, 근데 잘 끓였다.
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윤기라고 해야 되나?
음. 아이고.
음.
우린 지구를 잘 키우고 있는 걸까?
잘보다는 열심히 키우는 것 같아요. 그건 되지 않았을까? 부모로서?
다른 애들도 저렇게 울, 우는 거 맞겠지?
안 우는 애기가 있나?
밥 먹고 우는 이유가 대체 뭘까?
이유식을 빨리 시작해야 되나?
얘가 엄청난 목을 잘 가누고 앉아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네 도리를 겁나 해.
그러니까 이제 이유식을 허리도 좀 그나마 조금은 가누고 어?
응.
이게 딱 앉아있고 목도 딱 있어야지 애를 뭐 먹이든 말든 간에 그게 안 되니까. 그게 되면 그게 되는 게 보통 육 개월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나중에 접종할 때 소아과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자. 챗지피티로 육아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음.
나는 다이어트를 잘하고 있는 걸까?
이거 먹으면 잘 말 아닐 듯. 하지만 자기는 지금 다시 체력을 기르고 회복한다는 개념으로 해야지, 살 빼겠다는 스트레스 받으면 더 스트레스 받는 거야. 요새 지훈이 힘든 건 맞아, 팩트야. 하지만 너무 귀여워서 힘들지만 또 웃어주잖아? 그것도 많이 웃어준단 말이에요.
아니, 그리고 표정이 엄청 많아.
맞아. 왜냐면 애가 이앓이도 하고 계속 뒤집으려고 하고 이러니까 사실 요새 좀 한시도 떼놓고 집안일도 좀 뭐 하기 힘들 정도로.
음, 맞아, 맞아.
근데도 또 보고 있으면 또 사랑스러워.
엄청 귀여워. 신생아 때는 이제 웃는 게 없잖아.
응, 그치.
웃는 것도 없고 뭐 표정이 잘 없으니까 얘가 좋은 건가 싫은 건가도 구분도 못 하겠고, 맞지?
응.
근데 요새는 막 웃고 막 잘, 잘 자고 일어나면 막 빵긋빵긋 웃으니까.
음, 그게 힐링이지.
음, 저는 다이어트 하려고 계란을 삶아놨는데 그냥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탄단지의 흥미로운 조화 아니야?
아쉬워 안 뽕 했는데 뭔가 좀 아쉽냐?
조금 더 먹을래?
아니, 이게 아쉬운 게 아니야. 나는 지금 디저트가 아쉬운 거야.
팥빙수 먹을래? 나는 다이어트를 잘하고 있는 걸까?
얘 지금 필요한 눈 상태가 보이죠? 하나, 둘, 셋.
와우. 점심에 먹었던 엘에이갈비랑 방금 먹은 짜파게티를 같이 넣어볼 거예요.
<laughs> 엘에이갈비랑 네.
원래는 저희가 애벌 세척을 하는 것도 안 지워진다 이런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찌꺼기 청소하는 걸 되게 귀찮아해요. 냄새나고 그래가지고 안 하는 거.
사실
오늘은 어떻게 하냐, 완전 홈쇼핑처럼 케첩이랑 막 고추장에 막 묻혀가지고 찌꺼기까지 다 넣어 완전 기름 덩어리거든요.
호.
오늘 왜 그렇게 할 거냐, 이게 상하부 전면에서 백 도씨가 넘는 스팀이 막 쏘니까 애벌 세척 없이도 깨끗하게 설거지가 가능하다.
이 호.
이게 살짝 물에 살짝 담가놨는데도 이래.
오, 그거를 그대로? 이런 후라이팬 같은 경우 이렇게 아래 하고 컵이랑 그릇 이런 거 있잖아.
응.
이런 거는 여기 중간에 세 개 있지?
그럼 냄비는?
냄비 그런 것도 맨 아래 넣으면 되지.
음,
근데 오목한 이런 그릇들 있잖아. 그래 밑에서 쏜단 말이야. 물길이 밑에서 위로 샥 쏜단 말이야.
응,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물길 방향으로 기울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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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릇을 물길이 잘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배치하고, 수저는 뒤집어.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뒤집단 말이지.
이렇게, 이렇게 아래 뒤집어서 넣는.
그치 그치, 그렇게 하면 돼요. 물살을 잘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아이고 그렇지요.
이렇게 맞아?
아이고 잘했습니다.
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 그렇게 하고,
그리고 수저 이런 거는 뒤집어 가지고 여기 메뉴에 넣어주시면 아주 깨끗하게 됩니다.
음, 여러분, 뭘 더 묻힐 필요가 없어요, 이거.
원래는 애벌 세척이 바로바로 하고 하는데요, 이 식기세척기의 이 능력을 보여드리려고. 와우, 저녁 식사를 안 하신 분들은 참아주세요.
조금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잖아.
그치 그치.
이렇게.
이 경사가 있단 말이야.
응.
경사에 맞게 하면 돼.
오, 잘하신다. 저희는 진짜 가전들은 다 엘지거든요. 신혼 때부터 가전은 엘지, 엘지 노래를 불러가지고 엘지, 엘지, 세탁기도 엘지, 제습기도 엘지.
그리고 뒤에 청소기도 엘지잖아. 에어컨도 엘지고.
엘지를 되게 좋아합니다.
광고를 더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음, 감사합니다.
지구 분유값을 벌기 위해서 엘지 선생님들 이 식세기뿐만 아니라 다른 광고도 주셔도 됩니다.
음.
사랑합니다.
그리고 애기 자는데 시끄럽지 않냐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는 없었고, 혹시라도 조금 예민한 애기나 잠 잘 때 막 세탁기 돌아가는 거 소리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조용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조용 코스로 돌려주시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잘 자죠?
여기 나와서 닫고 또
저희는 열풍 모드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자, 음.
왜냐면은 이게 반짝반짝거리거든요.
그렇지. 자동으로 돌린 다음에 열풍을 최대한 돌리는 거죠.
열풍.
스팀까지 해버릴까?
응. 오. 이렇게 다 되고 나면은 문이 지대로 열려가지고 열풍 건조를 시켜줍니다. 열풍 건조는 나중에 그 진가가 보여요. 보여드릴게요. 사십일 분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신혼 때부터 지금까지 가전 뭐 살래? 뭐 또 살래? 물으면은 일빠따보다 식기세척기, 부부싸움을 없애줍니다.
어, 진짜 깨끗하다.
이빠따보다
이 빠따? 이 빠따 건조기.
건조기?
어,
건조기 왜 이빠따죠? 부부싸움을 없애줍니다.
맞습니다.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건 그냥 뭐 무조건 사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다들 십사 인용 살지 조금 작은 팔 인용 살지 이런 거 고민이잖아요.
음,
무조건 큰 거 사야 돼요. 저희는 십사 인용이니까 엄청 큰 거 샀거든요. 큰 거 사도 솔직히 더 컸으면 좋겠어, 맞죠?
아, 그렇구나. 맞아, 맞아.
우리가 대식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음식을 자주 해먹다 보니까 저희가.
자주 안 해먹더라도 쌓아놓고 한 번에 돌리면 돼.
음. 그건 인정이에요. 그리고 컵 이런 것도 손으로 막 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음, 애기 낳고 키우면 손목 아파서 진짜.
근데 이거는 진짜 깨끗해요. 이렇게 여러분 진짜 반딱반딱하게 이거 보이시죠? 대박이죠? 쩔죠? 반, 반짝반짝 윤이 나요.
식세기는 다들 고민을 하실 건데 엘지 거 사면 됩니다. 저만 믿으세요 그냥.
육아도 하고 일도 하고 밥도 해야 돼가지고 조금 힘들긴 한데 우리 식세기 씨가 도와줘가지고 그나마 버틸만 하다.
이 식세기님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이에요.
여튼 식세기가 다 돌아왔는데 지구는 아주 잘 자거든요. 오늘 지구하고 인사 한번 하고 이제 저는 자러 가볼게요.